깽아, 이번 이벤트 첫날 풀과금에도 못 얻었다는 분들이 있는 반면 무과금으로 삼 일 만에 얻었다는 분들도 보이더라고요. 짜잔! 칠백오십이 개 있습니다. 과연 칠백오십이 개로 로카 십 레벨을 달성할 수 있을지 운놀이 바로 시작해볼게요. 오! 진짜 윷놀이랑 비슷하네. 최대한 합치고 상대편 유닛 잡으면서 횟수 늘리기. 그리고 웬만하면 다섯 번째 발판에서 지름길 이용하기 정도로 진행해봤어요. 어차피 상대방은 보시라 패턴이 일정하더라고요. 첫 번째 판이 끝나니 로카는 이 레벨. 오, 드디어 특수 발판? 중앙으로 모여! 좋은데? 네 개 한 번에 도착! 두 번째 판 로카 사 레벨. 나 좀 잘하는 것 같아. <laughs> 벌써 세 번째 판까지 완료! 로카 레벨은 육 레벨이네요. 오! 또 특수 발판이다. 에? 후진? 아, 이건 좀. 네 번째 판 완료! 로카는 팔 레벨. 특수 발판 설마 이번에도 후진이 나오는 건 아니겠지? 과연! 땡겨오기? 아니 잠깐만. 말들이 지금 도착 지점 바로 앞인데 이걸 강제로 가져온다고? 취소 없어? 거절 없어? 이거 맞나? 오, 그나마 대박. 네 칸, 두 칸, 끝! 나름 좋은 선택이었네요. 이렇게 다섯 번째 판에 로카 십 레벨 달성 완료!